안녕하세요. 저 영화 바람바람바람의 제니 이엘입니다. 반갑습니다.
최근에 아마데우스 작품에서 콘스탄체 베버 역할을 맡으셨는데 간담회 때 연기를 하다가 울어가지고.
프레스콜 때 제가 연기했던 부분이 거기가 좀 모차르트가 죽어가는 과정, 좀 이렇게 어떻게 보면 너무 많이 서로 지치고 힘들 때 서로 부딪히는 장면이라서.
네네. 네. 네, 그 장면 사진 보면서 이제 그 연기에 몰두하셔가지고 눈물을 확 쏟으니까 그 좋은 내용이 많더라고요.
네.
그래서 연기에 몰두하는 배우 이런 모습으로 지금 반응은 너무 좋죠.
감사하게도.
<laughs>
이 모차르트나 살리에리 역을 하고 계시는 그 배우분들이 워낙에 공연계에서 팬층이 좀 많은, 그러니까 팬들이 많은 분들이셔가지고 다행히 꽉 찬 객석을 보면서 같이 연기를 하고 있죠.
요즘에는 연극은 처음 오랜만에 하신 거죠, 그러면?
네, 6년 만에 다시.
6년 만에? 아, 오랜만에 서시니까 그 무대는
그런 무대의 라이브함을 제가 다 까먹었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제가 다시 한번.
무대 인사 가셨을 때 인사말을 하시는데
네. 저는 길게 말 안 해요. 저는 그냥 저희 영화를 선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객석이 꽉 찬 걸 보니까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재밌으셨던 것만큼 주변에 좋은 소문 그리고 많은 응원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요만큼만 해요, 저는.
팬클럽? 이런 친구들 따로 있나요? 아니면 누가 이렇게 이에 이렇게 들고 다녀요?
없었는데 네, 그분이 벌써 한 세네 번 저를 꽃다발이나 이렇게 선물을 전달해 주시는 분들이 한 두세 분 계셨어요.
아, 열성팬이시구나.
그래서 너무 깜짝 놀랐어요.
콘스탄체 베버 이엘인데, 네.
네, 모차르트의 아내 콘스탄체 베버 역으로 지금 공연을 하고 있는데, 네, 화요기 드라마 머리예요. 촬영 가기 전에 찍어가지고. 네, 이거는 연습 과정을 좀 찍은 사진이고요.
연습,
저 때 진짜 배우들하고 다 같이 맞춰서 연습을 해본 게 이게 첫 연습인데 영상이랑 사진까지 촬영을 해야 됐던 거예요.
아, 근데, 아, 부담이 엄청 되셨겠구나.
네, 연출님 앞에서 보여드린 것도 처음이었고, 그래서 너무 힘들었던 <laughs> 날이었어요.
네. 이게 이제 예능 프로그램 때 폴댄스 2주를 배우고 이렇게 매달리는 아주 멋진 동작을 하셨는데.
네, 라디오스타 나갔을 때인데, 네. 다행히 잘하는 것처럼 <laughs> 나왔어요. 이렇게 중간에도 실수도 하기도 했었는데 이 동작을 하기 전에 제가 15cm 정도 쭈루룩 미끄러졌어요.
아, 그래요? 다 이날 그 방송 보면 다 탄성만, 운동하시는 모습 같은 화보가 많이 있더라고요.
<laughs>
굉장히 잘 어울리시고.
작품 때문에 준비를 하면서 아무래도 몸이 나와야 하니까 좀 이렇게 운동도 많이 하고 하다 보니까 그게 잘 보여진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 건강한 모습으로 많이 잘 봐주셔서.
식습관?
제가 먹는 걸 워낙에 좋아해서 먹고 먹은 만큼 움직여요.
스포츠 컨셉인 것 같은데
광고 겸 화보였어요.
이렇게 뭐라 그러죠? 알통? <laughs> 있으시네?
네. 속근육들이 조금 힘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장근육들이 조금 나와.
아, 건강한 몸매를 가지려면
유튜브라는 단어가 나와도 되나요?
아, 그럼요.
네.
네.
<laughs> 네, 유튜브에 보면 정말 다양한 운동을 강도별로 찾아서 요가나 아니면 뭐라 그러죠?
<laughs>
그거를?
푸시업?
네, 그런 거 좀 많이 하는 편이고요.
그러니까 이것도 도깨비 컨셉이 빨간색이었는데 아까는 건강미인이라면 여기는 성숙한 여인?
이거는 이제 도깨비 때 화보고요. 네, 이거는 바람바람바람 촬영 때문에 제주도 가 있을 때인데 선글라스 주제로 했었던 화보고요.
비율이 너무 좋으시군요.
기술이 워낙 좋아서 뷰티 브랜드 화보예요.
<laughs>
그때도 립을 주제로.
CF 찍으신 것 중에 화장품도
제가 도시적으로 좀 생겨서 그런지 금융, 통신, 아니요, 아파트는 아직 못했어요.
그러니까 아파트. <laughs> 아파트 아직 아파트 광고 단가 비싸다는데. <laughs> 네.
<laughs> 예, 아는 형님 뭔가 말은 하고 있는데 화이트아웃이었어요. 정말 해도 해도 어려운 건 예능이라.
이게 영화 내부자들의 한 장면인 반응도 너무 좋았어요. 연기를 너무 멋있게 하셔가지고.
우민호 감독님께 감사드리죠.
<laughs>
<laughs> 긴장을 너무 많이 했었어요. 이병헌 선배님하고 두 번째고 우발적이기도 하고 똑똑하기도 해야 되고 그러면서 이렇게 선배님, 그러니까 안상구와의 세월도 있고 위험한 쪽으로 많이 더 깊숙이 들어가려고 하니까 이제 그만두고 이제 나랑 다 잊고 떠나자라는 말을 하죠.
이 장면 어떤 장면이었죠? 네. 아, 그 전에.
이건 이제 제가 안상구의 스파이가 돼서 정보를 캐다주는 그런 장면이었고요.
그 장면. 네. 그 주위에 있는 모든 남성들의 시선을 한 몸에 받는 제니의 그 강렬한 등장신입니다.
네. 편집된 걸 보니까 <laughs> 너무, 너무 웃기더라고요.
<laughs> 너무 코믹하게. 당구는 좀 치세요?
아니요, 영화 때문에 배워봤는데 재밌더라고요. 제 의도대로 공이 가서 정확하게 맞고 끝나는 거 보니까 그게 짜릿한 게 있더라고요.
이건 일상사진이신 것 같은데 아니시죠?
이거는 도깨비로 포상휴가 갔을 때예요, 푸켓으로.
반려견이나 반려묘 이런 거 키우세요?
네, 고양이 두 마리랑 같이 살고 있고요.
네.
태국에서는 식당인데도 이런 길고양이, 길강아지가 찾아오면 밥을 주고 쉬어갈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해 주더라고요.
그 고양이 두 마리 이름은 뭐예요?
망고탱고요.
행사장이나 레드카펫 가면 항상 이렇게 스포트라이트를 받으시는 그것도,
네. <laughs> 드라마 어워즈 갔었던 사진인 것 같고요.
이건 굉장히 순백의 청순함이네요.
이게 청룡일걸요? 네. <laughs>
저는 이런 장면이 멋있어요. 이렇게 배우가 이렇게 딱 있고 주위에 이렇게 카메라 분들이 딱 포진한 장면.
연말에 시상식을 집에서 TV로 보면서 쓴 눈물을 삼키던 <laughs> 사람이었어요.
<laughs>
아직 너무 신기하고 제가 드레스를 입고 레드카펫 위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하고 너무 신기해요.
앞으로 어떤 캐릭터를 한번 해보고 싶다.
딱 한 가지 장르나 캐릭터에 국한지어 생각하고 있진 않아요. 뭐든 다 하고 싶어요. 제가 했던 것보다 못 해본 게 더 많은 사람이라 뭐든지 열려 있습니다.
그렇죠.
<laughs>
<laughs> 혹시 뭐 해외 영화제 가보고 싶다.
좋은 작품을 만나고 좋은 감독님을 만나서 제가 때가 되고 운이 좋으면 갈 수도 있겠죠. 영화제나 상을 노리고 연기를 하는 건 아니고요. <laughs> 네, 근데 가면 좋겠네요. <laughs> 네, 영화 바람바람바람에서의 제니를 많이 사랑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콘스탄체 베버로 4월 29일까지 광림아트센터에서 여러분을 또 연극 무대에서 만나뵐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 연극 아마데우스도 바람바람바람처럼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작품들에서 또 새로운 연기, 많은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저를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